노랑 민들레죠. 요것도 토종이 있습니다. 잎으로 봐가지고는 뭐 별로 잘 모르시는데, 요 꽃대를 보시면, 꽃 받침대를 보시면은 꽃 받침대가 전부 다 위로만 이렇게 올라가 있죠. 밑으로 터져 있는 꽃 받침대가 아무것도 없습니다. 하나도 없습니다. 이렇게 전부 다. 근데 이제 서양 민들레 한번 볼까요? 여기 서양 민들레, 노랑 민들레 보시면은 꽃 받침대가 밑으로 쳐져 있죠. 예. 요거는 서양 민들레고, 아까 그 보신 거는 토종 민들레입니다. 뱀딸기 꽃이라 그러죠. 참 이쁩니다.